만나서 너무 반가우니까 혹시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희는 이제 부천으로 이사 온 지 이제 6개월가량 된 이제 김윤환, 김아람 부부고요.
6개월 살아보시니까 뭐가 좋으신가요?
편의시설 같은 것들이 훨씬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놀만한 뭐 웅진 플레이 도시라든가 아니면 호수공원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조금 더 생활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 아니 무슨 부처 홍보 관광대사인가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대표로 참여하실 건가요? 남편이
재현아, 아빠 이겨야 돼? 아빠 이길까? 아빠 안 이겨?
괜히 우리 아버님이 부담감 가지실까봐 이렇게 또 편하게 얘기를 해주는 걸 수도 있어요. 그치?
응?
그치?
네.
<laughs> 1라운드 가위바위보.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로 드립니다, 이거는. 예.
우와. 자, 재현이 용돈.
아, 축하드립니다.
우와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라운드는 저희가 윷놀이와 제기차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네. 윷놀이 하겠습니다.
윷놀이요.
네.
자, 먼저 제가 던질게요.
네.
아, 자, 요거보다 높은 수가 나오면 획득하는 거예요. 던져주세요.
간다.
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예.
재현이 용돈 하나 더. 재현이 붕어빵 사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요.
안 사 먹어? 알았어.
뭔가 본인만의 감춰왔던, 내재돼 있던 끼를 카메라 앞에서 발산해 주시면 저희가 깜부 시스템 발동해가지고 갑자기 룰이 엄청 쉬워집니다.
네.
우리 가지고 있는 끼 뭐 있어요? 음. 윙크? 윙크 한번 해볼까? 카메라 보고.
뿌잉뿌잉 보여줄까? 쑥스러?
요거는, 어, 워낙 귀여웠으니까 그냥 깐부 해야겠죠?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합쳐서 지금 11개죠. 예.
네.
예. 다행히 통과하셨습니다.
아우, 룰을 잘못 이해해서 큰일 날 뻔했네.
오유. 그니까요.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배꼽선 인사. 배꼽선 인사. 잘했어.
3만원 걸고, 제가 7만원 걸 겁니다. 10만원 받아가시는 거예요.
재현아, 삼촌 3만원 드려봐.
예. 이야, 바로 도전이네요. 예. 이거 보통 좀 고민하시던데, 야, 자. 와, 요거를 한 번에 따느냐, 못 따느냐, 따느냐, 못 따느냐, 따느냐, 못 따느냐는 우리 아버님의 <laughs> 연습의 기회는 세 번이 있으세요. 자, 예. 요렇게 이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네.
오!
아우, 예. 아.
연습은 끝났습니다.
예. 자, 연습은 끝나셨고요. 이제 진짜. 자, 도전!
도전!
파이팅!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 이거 한번 해볼게. 아이고, 실패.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예.
그냥 형아랑 잘 지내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하죠.
저희 남편처럼 사이좋게 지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예. 아, 오늘 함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촌 빠빠이.
예.
삼촌 빠빠이.